안녕하세요. 물고기사냥꾼 유한터입니다. 오늘도 낚시를 왔는데 낚싯대 파지하는 법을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. 낚싯대는 그냥 이렇게 묶어가지고 열 대 묶어서 한 번에 들어서 내리고 있어요. 이렇게 하면 한 손으로 들어서 내릴만 합니다. 어, 무겁네? 이렇게 중간 위에 이렇게 밴드 처리하고 들고 다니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두 대는 던져놨고 이제 여덟 대만 던지면 됩니다. 요 오른쪽에 두 개는 보트로 밀었어요. 그리고 또 오른쪽에 장대 열 대 있는데 그쪽에는 참붕어 여섯 개, 말지렁이 네 개 이렇게 껴서 보트로 전부 이상씩 다 밀었습니다. 이 왼쪽에 여덟 개는 손으로 투척해 보겠습니다. 파이팅! 자, 열 대 세팅 전부 완료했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사십 분이니까 한, 한 시간 기다리면은 아주 깜깜해질 것 같아요. 그때까지 한번 쭉 기다려 보겠습니다. 지금 네 번째 거. 아, 아, 한 마리 했습니다. 지금 보트로 한 백오십 미터 이상 보낸 거에서 낮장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먹고 나온 거는 말지렁이 먹고 나왔어요. 오른쪽에 아까 얘기했듯이 참붕어 여섯 개, 말지렁이 네 개 꼈는데 말지렁이 먹고 나왔습니다. 아, 기분 좋다. 자, 이제 날이 천천히 어두워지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가 장어낚시 시작이에요. 일단 뭐 어두워지기 전에 장어가 하나 나와가지고 기분은 매우 좋습니다. 왼쪽에 때는 한 삼십 미터에서 오십 미터 정도 던졌고 오른쪽 장대는 한 백오십 미터 나갔습니다.
지금 좌측 삼 번 말지렁이 낀 거에서 살짝 치는 입질이 왔습니다. 오른쪽 여섯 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참붕어를 꼈는데 참붕어 크기가 어른 엄지손가락 크기보다 더 큰 것도 있고 거의 엄지손가락 비슷해요. 그래서 입질이 왔다 하면 일단 대박입니다. 방금은 가운데에서 살짝 치는 입질이 왔습니다. 조용히 기다려볼게요. 어이, 깜짝이야. 어? 어두워지고 딱 처음 입질 왔는데 허챔질 됐습니다. 계속 제자리에서 딸딸 떨길래 입걸림이 된 줄 알았는데 안 됐습니다. 싱싱한 지렁이로 다시 던져놨으니까 금방 올 거예요. 짧은데 오른쪽 일 번 입질 왔습니다. 오오오오, 또 왔습니다. 근데 낚싯대 앞에 가면 입질을 멈춰요. 이렇게 멀리서 보고 있어야 입질을 저렇게 계속합니다. 뭐 하는 거야 저거? 어, 이번엔 걸릴 것 같은데요? 저 일 번 손으로 느껴서 잡는 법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보세요. 안 되네요. <laughs> 잡아보려고 했는데 낚싯대를 잡던지 낚싯대 앞에만 가면 입질을 멈춥니다. 그만해. 가! 가란 말이야. 하, 저거 또 왔네. 입질 패턴이 똑같은 놈이. 오, 야, 이번엔 물었겠는데? 오, 좋아.
하, 낚싯대 앞에 가니까 입질을 또 멈췄습니다. 아무래도 물고기가 물속에서 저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와, 나 이제 안 가. 현재 시간이 열 시 오 분인데 왼쪽 짧은 데에서는 계속 톡톡 치는 입질만 오고 제대로 된 장어 입질은 안 왔습니다. 그래서 짧은 데는 미리 접어놔야 될 것 같아요. 야, 그만해. 저거 진짜 십 분 동안 계속 저러고 있어요. 일단 짧은 데부터 접어놓겠습니다. 저거 잡으려고 기다렸다가 제가 볼 땐 집을 못 갈 것 같아요. 짧은 데부터 접어놓고 장대는 한 삼십 분 더 지켜보고 접겠습니다. 계속 입질하던 거 보니까 지렁이를 아주 아작내놨습니다. 짧은 데 다 접고 잠시 짐 좀 놓고 오려고 했더니 왼쪽 삼 번 말지렁이 낀 거에서 또 입질이 왔습니다. 이제 낚시할 시간이 한 십오 분 정도 남았는데 한 오 분 동안 주위에 쓰레기 좀 줍고 그러고 십오 분 뒤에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쓰레기 줍고 있는데 입질이 와가지고 챔질을 했는데 와, 이게 줄이 또 풀려버리네. 아, 릴 안에서 줄이 헛돌아가지고 챔질이 안 됐습니다. 고기가 분명히 걸려 있었는데 <laughs> 안 돼. 아, 너무 아쉽다. 아, 환장하겠네. 환장하겠네.
왜?
아, 이번 장어 입질 제대로 왔거든.
또 왔었어?
어.
뭐 장대?
어.
왜 접어?
아니, 짧은 데는 접었지. 이거 왜 릴 줄이 또 풀리지? 아내가 줄이 잘못 감겼나봐. 낚시 가게에서 감은 건데 고기 있었는데 챔질이 안 돼. 그래서 손으로 그냥 이렇게 막 돌려 감아가지고 챔질을 하려 했는데 형이 저하고 한 오백 미터 떨어져가지고 낚시를 했는데, 아니 빠간 왜 넣었어?
응? 아,
<laughs> 빠가 지워.
귀엽잖아.
아, 빨리 살려줘. 총 세 마리 잡았다고 하는데 한 마리는 모나미 팬이어서 살려줬다고 합니다. 아, 오늘 내가 졌네. 나는 한 마리 잡았는데. 빨리 빠가 살려줘. 빠가 가라.
그치.
<laughs>
옛날에 빠가 던질 때 잘못 던져갖고 손 다 찢어졌음.
어, 저거 빠가 던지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.
응.
저 찔리면은 진짜 미친 듯이 아파요.
엄청 아파.
저거 봐, 내게 더 크잖아.
비슷한 거기서 너무 그만.
<laughs> 오늘은 형제가 우애 좋게 둘 다 잡고 갑니다. 근데 저 아직 낚싯대 남았어요. 짐 한번 놓고 올 때까지 또 입질이 한번 올 수 있습니다. 저수지에 나와서 장어 낚시를 해봤는데 역시나 미끼는 지렁이가 정답인 것 같습니다. 오른쪽에 참붕어 낀 거에서 입질이 안 왔어요. 대물을 노려봤는데 지렁이를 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열한 시가 다 돼가지고 슬슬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. 또 철수할 때 되면 꼭 입질이 한번 오는데 한번 왔으면 좋겠습니다. 안 오네요. 철수하겠습니다. 퇴근합니다. 어? 진짜 갈라고 했는데 삼 번에서 입질 왔습니다. 참붕어에서 거짓말처럼. 오 분만 있다 가겠습니다. 입질 안 오던 이유가 있어요.
뭐야? 와, 신기하다.
수달이네. 수달이야. <laughs> 어, 귀여워.
대박.
우와. 장어 잡으러 들어갔다.